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따라 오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룻기서 1장 15절에서 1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룻기서 1장 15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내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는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네, 오늘 룻기서로 새롭게 출발합니다. 룻기는 총 4장의 챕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등장 인물들과 배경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흉년으로 베들레헴을 떠나요. 엘리멜렉과 나오미 가족이, 이 부부가 베들레헴의 유력한 집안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에 흉년이 듭니다. 그래서 이 나오미 가족이 모압 땅으로 남편과 두 아들을 이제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이 모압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게 되는 비극을 겪게 되죠. 물론 그곳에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데 둘 다 이방 여자, 모압 여자를 며느리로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멜렉이 잘못된 선택을 사실 한 것이죠. 약속의 땅을 벗어난 것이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이 나오미는 오르바와 이 룻을 데리고 이제 귀향길로 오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너희 둘은 이제 너희들의 이 신들에게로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너희들의 땅으로 돌아가라. 원래 너희들이 나를 따라올 필요는 없다. 너희들이 원래 살던 이 땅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르바는 울면서 현실을 택합니다. 그리고 입을 맞추고 목을 이제 안고 그리고 자기 땅으로 돌아가요. 근데 이제 오늘 읽은 말씀이죠. 룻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맹세하면서 전적인 헌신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방 여인이 언약의 공동체로 들어오는 전환점이 되는 것이죠. 베들레헴에 돌아온 나오미는 자신을, 나오미가 기쁨이라는 뜻인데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 나를 마라라 불러라. 마라는 뭡니까? 고통, 괴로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괴로움이라 불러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절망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보리 시점에, 보리 추수하는 그 시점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초실절, 유월절 이쯤이죠. 시점에 도착해서 앞으로에 있을 회복의 섭리를 암시하는 그런 내용이 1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름에 있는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잠시 살펴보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이런 뜻이고요. 나오미는 기쁨, 희락이라는 뜻이고요. 마라는 괴로움이라는 뜻이죠. 말론과 기룐은요, 그곳에서 이제 죽었는데, 결혼하고 바로 죽었는데, 말론은 병약함, 질병이라는 뜻이고요. 기룐은, 둘째 아들 기룐은 쇠약, 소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말 이름에 이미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르바는 목덜미 뒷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르바는 이 목덜미를 보여주면서 고개를 돌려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간 것이죠. 룻은 벗, 친구, 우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헌신적인 헤세드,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인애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인애, 사람의 인애, 그런 배려심, 헌신, 은혜, 이런 배려하는 마음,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헤세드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 룻이라는 이 성경에서 이런 뜻이 있고요. 보아스는 그 안에 힘이 있다라는 의로운 구원자라는 뜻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름에 대한 우리가 의미를 한번 살펴봤고요.
이 룻이 엘리멜렉의 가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면 엘리멜렉은 단순한 농가가 아닌 베들레헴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유력한 가문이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매매할 수 있는 토지도 있었고요. 흉년에 다른 나라로 이주할 생각을 할 만큼 경제력도 있었던 집안이었죠. 그리고 친족인 보아스가 지역의 명망가라는 것을 보았을 때 엘리멜렉의 가문도 높은 지위에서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중에 룻과 보아스가 연결되어지는데 이 연결되어지는 가장 이 결정적인 사유가 추수예요. 그래서 보리와 밀의 추수가 이루어지던 때였다. 그래서 4월달, 5월달, 6월달, 우리나라 그 지금의 이제 그레고리력, 서양력으로 따진다면, 그러니까 유월절, 초실절, 오순절 기간이었다는 것이죠. 이러한 기간이었기 때문에 룻과 보아스가 연결되어지는 중요한 하나님의 시간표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룻은요, 절망적인 귀향이었지만 반전의 시작이 되어지는 그런 다이나믹한, 드라마틱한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기업 물을 자예요. 이거를 이제 고엘 제도라고 하는데, 이 기업 물을 자의 이런 율법은 여러 가지가 네 가지 중에 이 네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적용된 것은 친족이 판 땅을 되사해 줘야 하는 고엘 제도가 있고, 그 다음에 죽은 형제의 대를 이어주어야 하는 계대 결혼의 이 제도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제도 때문에 보아스가 룻을 책임져야만 했던 것이죠. 그 땅을 또 사고요. 그래서 이 룻과 보아스는요, 우리와 성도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예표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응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친족으로서 구속할 자격이 있었던 것처럼 그리스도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성육신에서 우리의 혈육이 되신 거죠. 그리고 구속할 능력으로 보면 베들레헴의 유력한 자로서 구속할 충분한 능력과 재력을 가진 보아스였어요. 그리스도도 만물의 주관자로서 우리를 구속할 만한 구원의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죠. 그리고 이 나오미가 땅을 사고 룻과 결혼해서 가문을 책임지는 대가를 이 보아스가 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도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이러한 의미에서 룻과 보아스와의 관계는 우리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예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우리가 집중을 해보면 아까 우리가 다 얘기했지만 엘리멜렉은 원래 유력한 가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시아버지를 얘기하는 거죠. 룻의 시아버지. 근데 흉년이 왔어요. 근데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창세기에서도 우리가 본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이삭도 그랬어요. 흉년이 드니까 어디로 갔어요? 애굽 지역으로 내려갔고 이삭은 그랄 지역으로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죠. 물론 끝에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셨지만 환경보다는 우리가 언약을 선택해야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환경이 어렵더라도 가나안 땅에 머물러야 했었던 거예요. 엘리멜렉도. 유력한 가문이었지만 약속의 땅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정착하려는 그 순간에 어려움이 왔거든요. 하나님의 뜻과 불일치된 것이죠. 그래서 엘리멜렉도 사망하고 길룡과 말론도 사망하게 된 거죠. 기룐과 말론도. 그래서 부인과 며느리 이렇게 세 명이 남은 거예요. 며느리 둘만. 그런데 그 중에서 첫째 며느리는 자기 땅으로 돌아가니까 이제 둘만 남은 거죠. 그래서 이제 아무 소망도 없는 베들레헴으로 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강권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가문을 통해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응답을 받거든요. 뭡니까? 그리스도의 계보에 룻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계보를 잇는데 중요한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엉뚱한 모압 땅에 가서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 며느리를 좀 살펴보자면 오르바와 룻의 선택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나오미가 다시 베들레헴 고향으로 가겠다고 하니까 오르바는 어머니와 함께 가겠다고 했지만 아니다. 넌 젊은데 왜 그러고 있냐. 다시 새 출발하거라. 그러니까 오르바는 네, 그리고 그들의 신들에게도 돌아갔다고 1장 15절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모압 땅을 선택했다는 거는요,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모압의 그모스 신을 선택했다는 것과 사실은 같은 말인 것이죠. 룻이 그러면 왜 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했습니까?
희망도 없고 새로운 땅인데 아는 사람도 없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되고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데 왜 어머니를 따라가야 어머니를 따라가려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겠다. 어머니가 죽는 곳에 나도 묻히겠다. 이건 뭐예요? 개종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와 신앙의 고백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롯은 모든 것을 포기했어요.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고. 이 말은 무슨 말? 자신의 배경을 다 버리고 전적인 헌신, 전적인 헤세드의 신앙을 따라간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또 이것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모압의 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겠다는 신앙의 결의인 것입니다. 오르바는 자신의 신들에게도 돌아갔지만 룻은요, 풍습과 문화와 종교 모든 것을 바꾸고 개종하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룻은 평생 어머니를 따르겠다. 바꿀 수 없겠다. 바꾸지 않는 믿음을 가지겠다. 이 말이거든요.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믿음의 결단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거예요. 그래서 룻은 어떤 축복을 받았습니까? 룻은 룻기 4장 17절에 보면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주어 이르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오벳, 이새, 그 다음 누구예요? 다윗. 다윗은 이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내용 아닙니까? 그래서 실제로 마태복음 1장 5절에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이방 여인 중에 한 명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된 거예요. 전적인 믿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믿음을 가진 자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룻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예요. 하나님의 헤세드를 받은 자예요. 에베소 2장 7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룻이 결단하게 된 것이고 하나님의 이 은혜, 하나님의 헤세드로 말미암아 룻은 하나님을 결정할 수 있는, 그리고 전적으로 어머니를 따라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이 룻의 결단 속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달라고 기도하고 그 은혜 속에서 전적인 하나님의 믿음을 달라고 믿을 수 있는 룻과 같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룻과 같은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결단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결단 속으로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런 응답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고백했던 룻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환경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올바른 믿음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